안녕하세요, 마곡댁입니다. 오늘은 등산화 좋은 거 고르는 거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등산을요 한 십오 년 동안 어, 많이 했었어요. 아주 매니아로요. 그래서 거의 뭐 한 십오 년 동안은 북한산 같은 경우에 한 달에 한 번은 매달 올라가고, 전국의 유명한 산, 뭐 설악산, 태백산, 뭐 덕유산, 뭐 이런 산들 다 올라갔었습니다. 근데 뭐 한 이 년 전에 제가 무릎이 다쳐가지고 무릎을 수술한 이후로 이제 뭐 이제 높은 산은 이제 못 가고 동네 워킹만 하고, 동네 요 낮은 산, 요 방화동에 그 개화산이라고요. 한 백삼십 미터 있는데 그, 그 산이나 산책로나 운동하고 있습니다. 주로 빨리 걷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등산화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그 한 십오 년 동안 등산하면서 제 경험과 노하우를 좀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, 등산화 고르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? 등산화 고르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, 등산화를 샀을 때, 샀을 때 한번 비틀어 보는 거예요. 비틀어 봤을 때 등산화는 비틀어지면 안 됩니다. 자, 이걸 한번, 이거 제가 어저께 산 좀 싼 중, 등산화인데요. 이걸로 하-, 사볼게요. 자, 손으로 비트니까 이렇게 비틀어지죠? 네, 이런 거는 사면은 안 된다 이겁니다. 이건 등산화가 아니에요. 이건 이런 걸로 등산화 하시면은 다칠 확률이 많습니다. 왜? 이런 걸로 등산을 하다가, 어, 산은 막 바위가, 어, 막 들쑥날쑥 하잖아요. 그렇게 평평한 길이 아니에요. 그런 길을 하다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접질렀을 때 이게 받쳐주지 않으면은 다리가, 발목이 돌아가는 겁니다. 그래서 무릎도 다칠 수 있고 발목도 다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등산을 고르실 때 항상 손으로 이렇게 밑을 해보세요. 이렇게 비틀어 보-, 봤을 때 이렇게 비틀어지면 이건 등산화가 아닙니다. 운동화예요. 이거 등산화로 쓰지 못합니다. 네, 이 회사는 이 회사 제품 중에 좋은 거는 이렇게 되지 않아요. 좋은 십만 원 이상 하는, 어, 제품은 아, 좋습니다. 아주 좋은데 이거는 좀, 어, 중저가 등산화로 나온 거라서 이거는 좀 이렇게 품질이 떨어지네요. 네. 그리고 제가 기존에 쓰던 거가 있는데요. 이건 아이더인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이거는 거의 안 되죠. 이거 제가 한 사 년 쓴 거거든요. 사 년이 써, 썼는데도 비틀어지지가 않잖아요. 요 밑이요. 손으로 이렇게 해도 비틀어지지가 않잖아요. 이래야 돼요. 등산화는 비틀었을 때 밑이, 밑창이 비틀어지면 안 됩니다. 그게 좋은 등산화와 나쁜 등산화의 차이점이에요. 이게 좋은 거고 이거는 안 좋은 거고, 비틀어지는 거 이렇게 안 좋은 거, 이건 등산화로 쓸 수 없어요. 이렇게 안 비틀어지는 게 이게 좋은 겁니다. 물론 아이도는 비싼 건, 비싼 브랜드니까 당연히 이래야겠죠. 이거는 제가 다시 말하지만은 이 제품도 그 고가품은 좋은 거는요, 밑이, 어, 안 비틀어집니다. 좋아, 좋습니다. 어? 이 제품은 칸투칸 제품인데, 어, 이건 제가 어제 샀는데요. 이거는 뭐 워킹용으로 샀는데 높은 산은 이런 등산 쓰시면 안 돼요. 칸투칸도 좋은 제품은요, 밑이 휘어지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이게 보시면은 좋은 등산화는요, 요 밑창이 있죠. 밑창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신발 사이에 요런 게 하나가 중간에 하나 뭐가 더 들어갔어요. 이게 이제 중창이 들어간 건데요. 요게 쿠션을 저 완화해주는 그런 충격을 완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요게 들어가야지 걸을 때 충격을 덜 받아요. 이 좋은 거는 이렇죠. 근데 싼 거는 이렇게 보시면요, 그냥 밑창하고 신발하고 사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, 다르죠? 네, 이렇게 밑창하고 신발하고 요 사이에 뭔가 들어가야지 이게 충격을 흡수해줘요. 이게 있어야지 걸을 때 피로감이 줄어들고 다리에도, 어, 무리가 적습니다. 근데 요런 제품은 밑창이 있고 신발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요. 이거는 충격 흡수가 안 돼요. 그래서 발목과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. 이게 싼 등산화는 이렇습니다. 다시 말하지만은 칸투칸도 좋은 제품은 이, 이 중간에 그, 어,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저가품이라서 그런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그 가죽이면은 좋은 거죠. 이게 가죽이거나 화학 섬유라도 좀 고급으로 하면은 오래 가죠. 근데 이거를 비닐이나, 어, 인공 무슨 가죽이나 이런 걸로 하면은 내구성도 좋지 않고 금방 뜯어지거나 뭐 바위에 한번 긁히면 찢어지거나 그렇죠. 자, 그래서 뭐 참고로 이거는 방수도 됩니다. 방수도 되는데, 어, 이거는 방수는 안 되는데, 방수되는 게 당연히 비싼 거죠. 네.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, 우리나라에서는 뭐 방수되는 등산화는 그렇게 꼭 필요 없어요. 뭐 비 오는 날 산에 가실 일 있으십니까? 아니면 눈 오는데 산에 갈 일이 있습니까? 눈이 그치고 난 다음에는 이 방수 안 되는 걸로 등산, 등산로로만 가시면요, 뭐, 뭐 방수 등산화 거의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비 오는데 등산을 안 하고, 또 눈이 오는데, 눈이 내리는데 등산하지 않는다면은 방수 등산화는 필요 없습니다. 눈 내린 다음에, 어? 그 다음에 등산로만 가는 거는 괜찮아요. 방수 안 되는 등산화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, 어, 무조건 방수 등산화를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근데 자기는 산, 비 와도 산에 가고 눈이 오는 중에도 산에 간다. 어, 그러면 방수 등산화 필요하죠. 자, 그래서 제가 대충 얘기를 했는데, 등산화 사실 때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는 비틀어 보시는 거. 비틀어지는 거는 등산용으로 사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밑창하고 신발 천 사이에 중간에 뭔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게 완충해 주는 거죠. 이것처럼 이게 있어야지 충격 흡수가 돼가지고 피로감이 덜합니다. 네, 그 다음에 뭐 가죽이, 가죽이고 방수되면 더 좋죠. 네. 네, 그 정도가 좋은 등산화를 지키는 겁니다. 명심하세요. 첫째, 비틀었을 때 비틀지지 않아야 된다. 두 번째, 밑창 사이에 어, 중간창이 들어가서 충격 흡수가 돼야 된다. 세 번째는 방수가 되면은 좋은데, 어, 비 오는 거나 눈 올 때 갈 생각 아니면은 꼭 필요한 건 아니다. 네 번째, 가죽이면은 더 좋다. 근데 이렇게 제가 좋은 등산화는요, 비싸요. 이렇게 제가 말한 네 가지가 다 되는 거, 비틀어지지도 않고, 어, 그 다음에 중간창이 있고 충격 흡수가 되고 가죽이고 방수되는 건요, 좀 유-, 보통 브랜드 있는 거 한 십오만 원 줘야 됩니다. 네, 근데 등산을 하시려면은 등산화는요, 좋은 거 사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이런 걸로 하다가 발목 나가고 무릎 나가고 그러면은 저처럼 무릎 수술할 수도 있습니다. 돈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등산화는 제가 지금 말한 기준, 그 내용만 일단은 하셔도 좋은 등산화와 나쁜 등산화를 선택하실 수 있고, 좋은 등산화는 우리가 유명 브랜드들은 한 십오만 원 이상은 보통 드셔야 될 겁니다. 근데, 어, 칸투칸은 아무튼 요, 요 제품은 칸투칸에서 저가 등산화에서 좀 그런 거지, 칸투칸도 좋은 등-, 등산화가 있어요. 좋은 등산화 한, 어, 한 십만 원 부터 좋은 등산화, 가죽이고 방수되고 중간창 있고 또 뒤트, 비틀어지지 않은 거 칸투칸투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등산화 고르시는 가장 기본적인 거 알려드렸습니다. 이것만 명심하셔도 어, 등산하시는데 마음 도움 되실 거고, 그리고 등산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등산화다. 등산화는 좋은 걸 사셔야 됩니다. 등산을 취미로 저 하시려면요. 네, 감사합니다.